팔과 십이 십에 대해서 그걸 빼고 전두환 정권을 평가할 수가 있느냐.
心より深くお詫びい たし
이게 완전히 오공을 수호하고 독재를 수호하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든단 말입니다.
では引き続き、暴力 団内部抗争によるよんけんの殺人事件についての公式発表をいたします。
우리 윤석열 후보님께 묻겠습니다. 국민의힘 당대표실에 가면 전직 대통령, 우리 당 출신 전직 대통령 사진들이 걸려 있습니다. 우리 국민의힘 당대표실에 가보셨습니까?
한번 가봤습니다.
예, 거기에 전직 대통령 사진이 누구누구가 있던가요?
저는 그 사진은 못 본 것 같습니다.
예, 거기에 이승만, 박정희, 김영삼 세 분의 사진을 걸어놨습니다.
ただいま暴力団内部抗争という話 がありましたが、それを訂正させていただきます。
그런데 제가 지금 묻고자 하는 것은 박정희 대통령과 전두환 대통령의 차이에 대해서 묻고 싶습니다.
これ
박정희 대통령도 공과 과가 있었습니다.
これは単純な新崎 組 内部抗争による事件ではありません。
민주주의를 억압하고 이런 거는 과거고요. 가난에서부터 수천 년 가난과 보릿고개로부터 우리나라를 해방시킨 거는 공이죠.
その説明をする前に、まずはきゅうねんまえに起きた柳 井茂さん殺害事件 についてお 話をさせていただきます。
박정희 대통령에 대해서는 우리 국민들이 공과 과가 있었다 이렇게 평가를 하는데 전두환 대통령에 대해서는 그렇게 평가조차 하지 않습니다. 그 차이가 뭔지 아십니까?
말씀을 해보시죠.
그 차이는 박정희 대통령은 오일육 쿠데타를 해서 잘못된 방법으로 정권을 탈취를 했지만 박정희 대통령은 오일팔과 같이 민간인들한테 살인을 하지는 않았습니다. 전두환 대통령의 죄 중에 내란죄와 내란 목적 살인죄가 둘 다 유죄를 받은 거 아시죠?
柳井 茂さん。